네, 파생시장 복귀 및 투자 전략 막판에 아주 박살을 냈습니다. 우리가 270.5 30과 50 사이에서 때린 거는 대도 없다. 전량 오버나이트라. 그리고 267.5 공격하면 청산하고 100% 재매도. 여러분들 오늘 아침에 저점도 붕괴시켰습니다. 막판 급락, 막판 급락 공격, 또 홍콩 급락. 홍콩은 제가 홍콩 ELS라든지 홍콩 부동산으로 나 채권으로 자산유동화된 거 조심하라고 그랬죠. 이미 중국 증시나 홍콩은 다 exit 전략을 세워드렸고요. 요번에 오늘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버팀목 있었지만 일단 또 올려놓고 죽이는 게임이다 라고 강조해드렸고요. 오늘 선물에서 외국인 매수는 미결제 마이너스 되면서 미결제이기 때문에 환매수기 때문에 이거는 오히려 청산 게임이지 네이키드 바닥 쳤다 매수 게임이 아니다라는 것까지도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오늘 현물에서 1,400억, 선물에는 4,300억, 그 다음에 프로그램 비차익은 900억. 그래서 오늘은 선물 매수했음에도 환매수, 즉 미결제가 7,700개나 감소했습니다. 그러면서 오늘 막판에 급락파동이 나왔습니다. 급락파동 나왔어요. 그러면 전체적인 시장 이제 다음 공격은 2000 붕괴 공격, 265 붕괴 공격, 삼성전자 10월 8일로 연기했기 때문에 이 여파가 불확실성으로 증폭될 거다라고 여러분들한테 체크해드렸고, 또 10월 10일 날 이거 all or nothing의 nothing 아무것도 안 된다로 전략을 짜라, 그것까지 여러분들한테 집중적인 전략을 선택해 드렸습니다. 이제 선물을 일봉으로 보시면 이제 267.5, 270에서 오늘 저항이 작동됐죠. 그리고 고점에서 3포인트 이상의 급락 공격이 막판에 나왔습니다. 다음은 265, 267, 265, 262.5, 260. 그러나 260짜리는, 이 260짜리는 여러분들 그 260의 종합주가지수가 환산지수가 1950, 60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쉽게 깨지는 않을 거라고 봅니다. 1950과 60. 근데 2000은 쉽게 깰 수 있기 때문에 이 변동성을 이용하면서 이제 삼성전자 실적 노출 이후에 4, 4분기 컨센서스를 집중적으로 보고 오늘도 사이클 잘 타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막판 급락으로 푸시 또 265짜리 265짜리 여러분들 오늘 풋은 265짜리 매매하신 분 0.6단에서 더블 이상이 나왔습니다. 1.4. 요거 막판에 파동 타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그래서 변동성을 이용하는 그런 전략, thank you 전략 오늘 세워드렸고 실전에서 적용을 해드렸습니다. 일단 다음 월요일날 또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또 하방 공격하는지 보겠고요. 그 다음에 2000선 265 공격을 하는지도 보겠습니다. 화이팅!